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입니다. 캄보디아의 이 범죄 집단, 캄보디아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로 옆에 있는 미얀마라든지 태국이라든지 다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 옛날에 우리 이 두더지 잡기 게임 했지 않습니까? 그죠? 이쪽에 탁 때리면은 이 두더지가 저쪽으로 쑥 나오죠. 또 저쪽으로 때리면 저쪽으로 나오죠. 똑같아요. 이 자들은 캄보디아 지금 단속하니까 태국 쪽으로 또는 뭐 미얀마 쪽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또 이쪽으로 이렇게 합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캄보디아에 있든 베트남에 있든 태국에 있든 미얀마에 있든 그 원흉은 전부 다 중국 공산당이다. 만악의 근원은 중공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미국 법무부가 이 캄보디아 범죄 집단을 기소했습니다. 그 기소장에도 분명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중국 공안. 중국 공안은 이 국내 뭡니까, 경찰이죠. 국내 경찰, 국내 치안. 그 다음에 국안, 국가안전부, 해외 치안을 다스리는 자인데, 중국 공안과 중국 국가안전부가 이 캄보디아 범죄 집단의 배경이다 이겁니다. 자, 그런 내용이 오늘자 에포크타임즈에 나왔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미국 법무부가 캄보디아 범죄 조직 기소장에 중국 공안, 그죠? 공공안전, 우리나라면 경찰이죠. 그 다음에 국가안전부, 이건 국안, 해외 안전, 뭐 이건 이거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말하면 중앙정보부 또는 뭐 이 안기부, 지금은 국가정보원이죠. 요런 겁니다. 요런 자들이 그 모든 범죄의 배후다 이거예요. 미국 법무부가 정확하게 명시했어요. 기소장에다가. 이건 빼도 박도 못하죠. 자, 이 누굽니까? 진지. 얘의 배경은 훈센 총리입니다. 전 총리. 지금 현재 총리는 훈센 총리의 아들이에요. 훈센의 고문관이었고 지금 훈센의 아들 현 총리의 고문관입니다. 그리고 얘는 캄보디아에서 그 백작 작위를 받았어요. 캄보디아의 귀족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중 국적자예요. 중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면서 캄보디아 국적을 2014년에 취득했다고 합니다. 이런 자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캄보디아 범죄기업 태자당, 태자그룹, 프린스그룹, 천주와 훈센 총리, 훈센 캄보디아 전 총리, 지금 현 총리는 아들이고요. 프린스그룹 천즈, 중공안과 소통하고 국가안전부의 국감에 뇌물을 바쳤다. 전직 중국 정보요원이 주장했고 프린스그룹 중국 해외 공작망 자금줄이다. 중국이 해외 공작을 하는데 국가안전부가 그 돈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애들이 다 돈을 대준다 이거예요. 기가 막히죠. 미국 법무부가 최근 중국계 사업가 진지를 국제범죄 혐의로 기소하면서 진지가 이끄는 태자당, 태자그룹 이 중국 공산당 해외 공작망과 연결돼 있다는 정황이 드러났다. 쉽게 말하면 중국 태자당입니다. 태자당. 태자그룹, 태자당. 자, 지금 중국 태자당의 총수는 지금 시진핑이죠. 예. 프린스 그룹은 표면적으로 부동산, 금융, 전자 상거래를 아우르는 대형 기업 집단이지만 내부에서는 인신매매, 강제노동, 암호화폐 사기, 사이버코인이죠. 중국 공산당의 비밀 공작금을 대고 있다. 미 법무부가 캄보디아 국적의 진지의 인신매매, 강제노동, 암호화폐 사기 등 중범죄 혐의로 기소했다. 자, 진지는 중국 복건성 출신으로 캄보디아 국적을 취득하면서 공작 자기를 취득했고 24살에 부동산 시장에 진입해 급속히 사업을 확장했으며 이 과정에서 중국 공안과 국가안전부 지원을 받았다는 것이 미 법무부의 조사 결과. 그냥 추측이 아닙니다. 조사에서 결과가 나왔다 이거예요. 조사 결과라 이겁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한때 프린스 그룹의 하루 평균 사기 수익이 3천만 달러, 하루에 3천만 달러를 사기치는 거예요. 비트코인 등 암호화협회 형태로 150억 달러, 약 21조 원에 이르는 범죄 수익을 보유했다. 자, 법무부는 이를 전액 몰수하는 소송을 제기하면서 이 사건은 국제 인신매매와 불법 금융이 결합된 사례이며 단순한 사기 조직이 아니라 중국 공산당이라는 국가가 지원하는 네트워크일 가능성이 크다. 뭐 사실 그렇겠죠. 68페이지의 암호화폐 몰수 소송 기소장에는 중국 공안, 중국 국가안전 각각 6차례, 4차례 등장한다. 진지가 공안부 관계자와 직접 소통했으며 국가안전부의 지원을 받아 단속 정보를 사전에, 야, 오늘 단속하러 갈 거야. 그럼 문 딱 닫아버리고 그날 쉬어.
단속, 국가안전부의 지원을 받아 단속 정보를 사전에 입수하고 그 대가로 뇌물을 제공했다. 미 법무부의 기소장에는 진지, 중 국가안전부의 뇌물 제공, 자신을 전직 중국 정보요원이라고 소개한 에릭이라는 사람이 X에 게재한 글에서 천즈를 지목해서 중국 공안 국가안전부의 고위층과 긴밀히 연결돼 있다. 자, 진지는 태자그룹 중공이 동남아에 운영하는 핵심 위장 조직으로서 통신사 사기와 강제노동을 통해서 공작자금을 조달해온 조직이다. 중국 범죄 조직이 한국을 포함한 각국 피해자들로부터 끌어모은 자금을 이용해서 해외에서 인권 활동가나 반체제 인사를 추적, 탄압하거나 친중 세력을 포섭하고 간첩 활동을 지원해왔다고 주장했다. 에릭에 따르면 베이징 충칭의 사법당국 간부들은 진지의 캄보디아 고급 클럽 운헌각에서 비밀 회동을 열고 해외로 망명한 반체제 인사들을 납치할 방안을 논의했다. 또 이런 납치까지 하는 거야, 애들이. 공안에 시킨 대로, 국가안전부가 시킨 대로. 자, 황금색 소파와 대형 어항이 있는 현장에서 진지가 중국 측 윗선에 청탁하는 모습을 직접 봤다고 밝혔다. 다만 그 윗선에 대해서는 용가, 이게 가짜가 이 노래할 가짜입니다. 노래 가짜예요, 노래 가짜인데. 그러니까 이 중국식으로 읽으면 룽꺼, 따꺼 할 때 그 형이라는 뜻도 돼요. 예, 노래 가짜도 되지만, 룽거라는 코드명 외에 구체적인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사기 이렇게 치는 겁니다. 한 놈이 핸드폰을 이렇게 수백 개 갖다 놓고 막 SNS에다가 요 폰으로 SNS 치고 저 폰으로 SNS 치고 막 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쁜 여자 사진, 그것도 이 미군복 같은 거 기가 막힌 걸 또 구해가지고 미군 옷을 딱 입고 찍어요. 아, 나 미군이에요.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 미군이라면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쁜 미군 여성처럼 찍어가지고 친구하자고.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소속돼 있는 부대는 뭐 지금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에 있다든지 저기 아프리카 어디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직접 만나지는 못하게 딱 만들어. 아, 지금 작전 중이다. 그 대신 끝나면 가서 만나줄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 저번 남자가 여자를 위장한 거죠.
이렇게 중국 공산당이 작업을 하는 겁니다. 야, 정말 대단하죠? 핸드폰이 보세요. 쫙 연결되어 있는데 이런 다이가 핸드폰이 몇 대입니까 도대체? 이 정도면 뭐, 네, 요 의자 하나 있는 걸 봐서 한 명이 이 100대 정도 돼요. 100, 200, 300, 400, 한 500대를 관리하는 거예요. 계속 뭐 SNS 답장 오면 답 달아주고 이런 짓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전직 중국 정보요원, 태자그룹 중국가안전부 해외 공작을 수행했다. 기소장에 따르면 프린스그룹은 캄보디아 각지에서 최소 10개의 구금시설을 운영하며 수백 명의 외국인을 불법 감금, 암호화폐 투자 사기에 동원했다. 두 시설에서만 사용된 휴대폰 전화가 250대, 운영된 소셜미디어 계정은 7만 6천 개. 기가 막히죠. 피해자들의 여권을 빼앗아 폭행 위협을 받았으며 때려도 되지만 죽이지는 말라는 지시가 진지 이자가 직접 지시했다. 죽이지는 마라. 때리는 건 좋은데 죽이지 마라. 내려졌다고 기소장에 적시돼 있다. 이러한 구금시설은 그 운영 방식과 인권 침해 실태에서 중국 강제노역소와 구조적으로 똑같다. 두 곳은 모두 외부와 차단된 폐쇄 공간에서 피해자들의 신분증을 압수하고 감시 폭력을 통해서 장시간 노동을 강요한다는 점에서 중국 내부에 있는 닭장이나 여기 캄보디아나 뭐 미얀마라든지 이런 다 똑같다 이거죠. 심지어 일부 피해자들은 대상으로 고문과 강제 적출, 그러니까 이 사기 잘 치면 계속 그 사기치게 만들고 잘 못하면은 그냥 강제 적출, 장기 적출해서 팔아먹고 그 남은 거는 또 이제 인육으로 팔아먹겠죠. 이런 점에서 비슷한 양상을 드러낸다. 중국은 2000년대 초반부터 감옥 내 파룬궁 수련자들을 상대로 강제 장기 적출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장기 밀매를 위한 살인이다. 에릭 역시 프린스그룹을 민관융합형 조직으로 모셨다. 중공 정보기관이 기업 등 상업 조직을 이용해서 해외에서 자금과 인력을 조달하고 외국 정부의 추적이 시작되면 민간인을 희생양으로 삼아 빠져나간다. 아, 그거 우리 중국은 상관없어. 그 민간인들이 나쁜 짓 한 거야. 처벌해야지. 뭐 이런 식이죠. 자, 중공의 해외 공작은 중앙 당국이 아니라 각 지방 국가안전부가 분산 수행한다며 서로 실적 경쟁을 벌이는 구조 탓에 국제사회가 이들의 움직임을 추적하기 쉽지 않다.
캄보디아 범죄단지 중공 강제 노역수와 유사한 형태다. 중국 내부에서 많이 해서 그 실력을 쌓아서 똑같은 거를 지금 캄보디아, 미얀마, 뭐 태국 이런 데서 다 한다는 거죠. 미국 재무부 조사에서는 프린스 태자그룹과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부, 통전부의 연계 정황도 드러났다. 진지의 협력 관계에 있는 마카오 범죄 조직 14K의 두목 윤국구는 통전부 관련 조직의 수장으로 그가 실소유한 법인이 세 곳, 2020년 미 재무부 제재 명단에 올랐다. 또 태자그룹 산하 페이퍼 컴퍼니인 그랜드 레전드, 위대한 전설, 그랜드 레전드라는 팔라우 범죄 조직 두목이자, 팔라우에도 이런 게 있다. 팔라우 아시죠? 필리핀 그 남동쪽에 있는 그 섬, 팔라우 범죄 조직 두목이자 팔라우 화교협회 부회장 왕국단의 도움을 받아 현지 섬의 99년 임대권을 확보했다. 왕국단은 2018년 팔라우 대통령에게 소개해서 카지노 사업 허가권을 얻었다. 이처럼 복잡한 이권관계는 태자그룹을 중심으로 한 중국계 범죄 조직과 중국 통전부가 동남아 전역에 걸쳐 얽혀 있음을 보여준다. 재미 중국 문제 전문가 장천양은 직접적인 증거는 없지만 캄보디아 내 중국의 영향력을 고려할 때 태자그룹의 급성장은 공안부, 국안부 비호 없이는 불가능했다. 한편 진지는 현재 도피 중이다. 미국 정부는 그의 런던 부동산 자산을 동결하고 관련 인물 6명과 기업 6곳을 추가 제재 대상 명단에 지정했다. 혐의가 모두 인정될 경우 그는 최대 징역 40년에 처해질 수 있다. 이 모든 지금 캄보디아 사태가 지금 난리가 나니까 이재명의 그녀 김현지가 지금 쏙 들어갔죠. 예. 이것도 다 계획인지도 몰라요. 우리나라 좌파들의 계획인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참 걱정스럽습니다. 미국 법무부의 기소장에 중국 공안, 중국 국가안전부가 명시되어 있다. 결국은 캄보디아가 아니라 결국은 중국 범죄 집단이다. 중국 공산당의 범죄 집단이다. 이렇게 본다는 기사가 에포크타임즈에 나온 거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못된 짓을 하는데 내부에서 무너지고 있죠. 시진핑의 권력은 지금 뭐 내일 가봐야 압니다. 내일 끝납니다. 내일 24일 날 사중 전회가 끝납니다. 아직까지도 뭐 결정이 안 된 것 같아요. 기사로 나온 게 없어요. 근데 러시아가 중국에 가장 정통하겠죠? 같은 한 팀이니까 한 편이고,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나온 뭐 언론에 나온 건 아니고요. SNS에 나온 걸 보니까 시진핑이 내년 4월에 퇴진한다. 이게 러시아의 SNS에 지금 올라왔습니다. 이게 뭡니까? 내부적으로 시진핑이 끝나고 그야말로 앞으로 6개월 동안, 앞으로 반년 동안은 그냥 군권은 장유샤에게, 그 다음에 당권은 그 호금도와 온가보, 후진타오와 원자바오가 미는 후춘화 또는 완양에게 넘기고, 자기는 그냥 형식상 중국 뭡니까? 중국이란 나라에, 중국 공산당이란 나라의 그냥 수장, 뭐죠? 주석 자리만 갖고 있다가 6개월 후에 아, 나 아파 이러면서 퇴진할 것이다. 내년 4월에 퇴진한다. 이게 러시아 SNS에 지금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거 말고는 소식이 없어요. 아마 그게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떤 분이 저한테 이 사진을 보내줬는데 오늘 사진입니다. 오늘 사진. 온양온천역. 여기 여러분 온양온천 우리 서울에서도 온천 가시는 분들 많죠. 코로나 사태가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코로나 사태가 대한민국의 그 사우나 문화를 완전히 싹 없애버렸어요. 지금 사우나 없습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우나가 없어져 버렸어요. 근데 온천은 그대로 남아있죠. 여기 뭐 온천이 저는 가보지 않았는데 6,000원 밖에 안 하는데 되게 싸대요. 예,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은 그냥 전철 타고 가면은 전철은 공짜 아닙니까? 온양온천까지 가가지고 6,000원 주고 사우나 하고 가볍게 밥 먹고 올라오면 아주 뭐 10,000원, 20,000원이면 갔다 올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예. 그런데 거기에 포스터가 붙었는데 뭐라고 붙었는지 한번 보세요. 야, 기가 막히죠? 우리 국민 체포감금 노예협정 강요하는 국제깡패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이거 누가 했겠어요, 여러분? 여기 뭐 사진이 잘 안 찍혀서 나오는데 제가 볼 땐 이 포스터의 뒤에도 중국 공산당이 있을 것이다. 지금 뭐 난리가 났잖아요. 미얀마 사태는 사실은 미얀마 사태가 아니고 중국 공산당 중국 조폭 사태죠.
우리나라로 오면은 전라도 조폭 사태, 성남 조폭 사태고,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런 걸 덮기 위해서 이런 포스터를 막 갖다 뿌리는 겁니다. 우리 뜻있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미얀마, 아니 미얀마 아니죠. 캄보디아 이 범죄 집단 사태는 그거 사실은 이름만 그런 거고요. 사실은 중국 공안, 중국 국가안전부가 저지른 범죄, 중국 공안과 중국 국가안전부라는 범죄 집단이 저지른 세계적인 테러 행위다. 이런 포스터를 우리가 붙여야 됩니다. 이런 포스터 붙이는 거 어렵지 않아요. 돈이 좀 들어서 그렇지. 이거 뭐 한 돈 10만 원이면 인쇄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시청, 구청에 가가지고 허가 받으면 붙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좌파들이 이 언론을 호도하려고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애국 시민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캄보디아 이 범죄 집단 사태는 뿌리가 중국 공안, 중국 국가안전부 범죄 집단의 소행이다. 이런 포스터를 우린 붙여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뜻있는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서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오늘 굉장히 희소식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 국립대학의 총장들이 다 불려와서 국감을 받는데 국립강원대 공자학원 국감서 퇴출론이 대두됐어요. 미국 FBI가 스파이 기관으로 규정했는데 왜 이걸 놔두냐 이거죠. 자, 기사가 에포크타임즈에 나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국립강원대 공자학원 쭉 나오죠. 선서하는 국립대 총장들. 중국 공산당 영향력 대학 안에 부적절하다. 여야 의원 모두가 폐쇄 공감. 야, 어쩐 일입니까? 더불어민주당도 여기 찬성했다네요. 교육부 외교부 협의 촉구했다. 2025년 10월 22일 국감에서 강원대학교가 운영 중인 공자학원 이 집중 질의 대상이 됐다. 여야 의원 모두가 중국 공산당의 영향력이 국내 대학에 스며드는 것은 부적절하다며 폐쇄를 요구했다. 정말 다행이네요. 국힘 서지영 의원은 공자학원은 미국 FBI가 스파이 양성기관으로 규정한 것이라며 이런 기관이 강원대 내에 여전히 운영되고 있다는 건 국가 정체성에 맞지 않는다. 뭐 연세대학교 같은 건 사립학교니까, 그죠? 국가 국립대학에서 안 된다 이거죠. 서 의원은 22년 강원대 공자학원에서 연 중국어 손글씨 대회에서 모택동이 홍군의 대장정을 미화한 시를 쓴 작품이 대상으로 선정됐다면서 중국 건국 신화를 찬양하는 중국 공산당이죠. 내용으로 대학이 이런 행사를 주최했다는 점은 매우 심각하다.
공자학원은 언어, 문화, 교류가 아니라 중국 공산당 체제의 선전창고로 전락했다며 운영 실태를 철저히 검증하고 필요하다면 퇴출해야 된다. 자, 감사반장인 조정훈 의원도 중국 공산당의 영향력이 대학에 들어온 것은 부적절하다며 교육위원회의 지적을 검토해 종합감사 전까지 공자학원 폐쇄 여부를 결정하라 라고 강원대에 요구했습니다. 그는 해외에서는 이미 공자학원 퇴출이 확산되고 있다며 한국 대학의 교육 중립성과 자율성을 위해서 폐쇄 검토가 불가피하다. 야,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도 전국적으로 23어 개의 공자학원이 운영 중인데 이 문제는 단순히 강원대 사안이 아니라 국가 차원의 문제라면서 교육부와 외교부가 협의해서 통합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된다. 정말 기가 막히네요. 정말 다행이네요. 이에 대해서 정재연 강원대 총장은 공자학원 설립 취지는 문화교류였으나 최근 제기된 우려를 무겁게 받아들인다며 운영 실태를 전면 점검하고 폐쇄 여부를 포함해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그는 국민 정서와 국제 정서를 함께 고려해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아, 이런 기사가 나왔다는 게 정말 다행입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내일까지, 내일 23일이죠. 23일까지 나흘 동안 사중전회가 열리는데 뭐 결정된 건 뉴스로 나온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러시아에서 나온 게 시진핑이 내년 4월까지 퇴진한다. 그런 게 러시아의 SNS에 올랐다는 게 유일한 소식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북경 내에서 이동 스톱됐어요. 해외 출국 이런 거 다 금지됐습니다. 그만큼 북경이 폭발 직전까지 가 있는 상태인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시진핑의 내년 4월 퇴진설이 나오는 걸로 봐서 어쨌든 중국 공산당이 시진핑 때문에 완전히 멸망하면 안 되니까 시진핑은 폼으로 있다가 나가고 공산당 체제를 유지하려고, 이 시진핑하고 반시진핑 파가 서로 싸우면 공산당이 무너지고 중국은 진짜 5호 16국으로 쪼개져 갖고 박살나니까 그거는 싫잖아요. 자기들 이권은 그대로 갖고 와야 되니까 그런 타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을 증오하는 자들, 공산주의자들입니다. 전 세계에 있죠. 중국에, 러시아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전 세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돈을 주잖아요. 돈을 주는 그 돈을 받아먹는 DCM, Dirty China Money를 받아먹는 자들이 이 트럼프 대통령을 혐오하고 아까처럼 포스터 써붙이고 이런 짓을 하는데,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도 예, 진짜 이 캄보디아 이 범죄 집단은 그 뿌리가 중국 공안, 중국 국가안전부다. 중국 공산당이라는 조폭 조직에 의한 범죄다. 캄보디아의 범죄 집단은, 범죄 집단의 뿌리는 중국이라는 국가의 공안과 국가안전부다. 이런 포스터를 우리가 써서 붙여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참 트럼프를 어떻게 해서라도 제거하려고 저 자들이 그러는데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진짜 열렬하게 지지하고 후원하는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재명 재판 속개하라. 우리의 요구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의로운 법관 여러분, 판사 여러분, 이재명 재판이 왜 중지되어 있습니까? 대법원장이 진짜 비겁하다고 전 봅니다. 대법원장뿐만 아니라 대법원 판사들도 파기 재판을 해야 되는데 파기 환송을 해버렸죠. 그럼 고등법원에서 바로 파기, 유죄 취지의 파기 환송이니까 바로 유죄로 하고 당선 무효에다가 깜빵에 쳐넣어야 되는데 못하고 있잖아요. 이재명 재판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며 왜 안 합니까? 바로 하세요. 자, 진짜 이런 엄청난 사태가 현실화돼야 되겠다 이겁니다. 자, 여러분 구글에서 장제원 박사 검색 한번 해봐 주십시오. 이 장제원 박사가 만든 이 PPT인데 사전투표와 그 다음에 본투표가 똑같이 나와야 됩니다. 요만큼 나오면 요쯤 나와야 돼요. 근데 사전투표에서는 민주당이 이기고 본투표에서는 국힘이 이긴다. 이게 100% 조작이라는 거죠. 이거는 수학이고 통계학입니다. 이거는 바꿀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자신만만하게 장제원 박사가 수많은 사람을 고소하고 지금 국회의원 50몇 명, 57명인가요? 가짜라고 써붙이, 이 길바닥에 대문짝보다 더 크게 써붙여도 고발을 못 하잖아요. 왜? 사실이니까. 자, 우리 서브카 집회 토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서울역에서 합니다. 서울역 광장에서. 서울역 딱 나오면 바로 마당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하기 전까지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막 그냥 그 속상한 걸 드러냈죠. 이 분명한 선거 조작인데 왜 윤석열 대통령은 나서지 않느냐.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이 부정선거를 조사하려고 해봤더니 안 돼. 그래서 계엄을 통해서 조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가 국민들이 요구했던 대로 부정선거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목숨을 걸었으니까 이제 국민이 화답할 때예요. 국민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통한 부정선거 밝히는 일에 나섰으니까 이제 우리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국민 3.5%, 즉 180만 명이 서브카 운동에 함께 한다면 반드시 대한민국은 부정선거로 당선된 정권, 그 다음에 국회의원 이런 자들을 다 제거하고 자유민주주의, 진짜 국민이 뽑은 권력이 합법적으로 다스리는 나라로 자유민주주의를 회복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저렇게 악을 자행하는 공산주의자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의 이야기 딱 한마디로 정리됩니다. 공산주의는 실패한다. 다음과 같은 5가지 이유 때문이다. 재산을 나누면 근로의욕이 꺾인다. 능력껏 일하고 필요에 따라 분배받는다. 아, 오늘 나 피곤해서 일을 못하겠어. 일할 능력이 없어. 자빠져 자요. 그리고 아, 나 오늘 엄청 많이 필요해. 주세요. 갖고 와. 뭐 되겠습니까? 열심히 일한 사람이 많이 갖는 건 당연한 거예요. 공산주의 이래서 망하는 거죠. 기업가를 다 없애버리고 국영기업체를 만들어버리죠. 그 일 안 해요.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아. 아니 어차피 뭐 내 것도 아니고 국가 기업인데 그냥 사람만 있으면 내 봉급 주니까 대충 해 대충. 이러면서 어떻게 돼요? 소련처럼 알거지 국가가 되는 거죠. 자, 지식인을 없애면 모든 사람이 우매해진다. 열심히 공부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뭐 국가에서 봉급 주는데 다 무식해지는 거죠. 공부 안 하니까. 종교를 없애면 도덕이 타락한다. 여러분 십계명에 내 이웃을 탐하지 말라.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하지 말라고 나와 있습니다. 종교 없애버리면요. 야, 그거 좀, 야, 너 부자들, 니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 좀 내놔. 똑같이 나눠 가야지. 그래서 확 뺏어버려. 폭력적으로. 이게 말 안 듣네? 죽여버려. 종교를 없애버리면요. 인간이 타락하고 악해져 버립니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종교가 필요한 겁니다. 자, 소련, 중공, 북한 이런 공산주의 국가를 조국으로 믿으면 어떻게 돼요? 알거지되고 배반당한다. 이게 이승만 대통령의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동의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퍼날라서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겨야 됩니다. 싸우면 이깁니다. 고맙습니다. 충성.